저희가 이제 다음으로 온 곳은 우차이지라고 중국 광저우에서 굉장히 유명한 미슐랭 원스타 맛집입니다. 완탕면이랑 이 치, 칠리 딤섬이 유명한데요. 여기가 또 얼마 전에 원나잇 푸드트립에서
네, 얼마 전에 아니야.
얼마 전 아니야?
아니, 아니.
아, 얼마 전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이거 편집. 아는 척 하려다가 걸렸다. 사실 방구석에만 박혀있는 한용씨가 원나잇 푸드트립 같은 걸 봤을 리가 없다. 여, 여기가 원나잇 푸드트립에서 온 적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미슐랭 받았다고 해서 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완탕면이고요. 완탕면, 윈툰면이라고도 한다. 광동의 대표 면 요리로 꼬들꼬들한 식감과 새우탕 육수가 일품이다. 이게 칠리 딤섬. 본명은 자윈툰, 튀김 만두의 일종이다. 바삭한 튀김과 돼지고기 속 칠리 소스가 환상의 조합이다. 이곳 우차이지의 대표 메뉴이기도 하다. 완탕면은 면이고 그냥 이런 만두 같은 거 들어있는 거고요. 기호에 따라서 이제 식초나 이런 걸 넣어서 뭐 이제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면이 이거 와, 진짜 꼬들꼬들하다.
덜 익혔다고 생각할 정도로 꼬들꼬들하다니까.
막 입안 씹는데 면이 터질 것 같아. <laughs> 끊어지면서 막 툭툭툭 거려 맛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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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어.
대박이다. 그리고 칠리 딤섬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야무지게 찍어서.
뭐 하는 거지?
갑자기 박수를 친다. 진짜 바삭바삭하고 안에 뭐가 들은 거죠? 고기 들었나? 되게 맛있다. 평소 부끄러움이 많은 그가 사람 많은 식당에서 박수를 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간도 잘 돼 있고. 어, 진짜 맛있네.
이런 면을 쓰는 써 완탕면을.
어. 에이에스엠알을 해보려 했지만 남들이 보기엔 그냥 더럽다. 이게 완탕면이 국물을 먹는데 새우 맛이 진하게 나. 엄청 진하게 나. 아, 근데 이게 진짜 맛있다. 칠리 딤섬 이게 진짜 맛있다. 나는 완탕면도 맛있는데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미슐랭 인증마크다. 우차이지의 소박하지만 풍부한 요리에서 광저우의 맛을 느낄 수 있었다. 여러분도 우차이지에서 완탕면 한 뚝배기 해보면 어떨까?
와, 진짜 진짜 정신 나갔습니다 이거. 국경절. 중국에서의 시월 일일은 큰 연휴다. 이 연휴에 많은 중국인들이 여행을 감으로써 대도시에는 그야말로 사람 쓰나미를 볼 수 있게 된다. 지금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오고 가고 하고 있는데 웬만한 식당은 다 한 시간씩 대기를 해야 하는 게 기본이다. 우리는 인파를 뚫고 아홉 시가 되어서야 사람이 없는 한 스테이크집을 들어갈 수 있었다.
아, 여기 근처에 그거 있네.
뭐? 저희가 이제 찾다 찾다가 정말 힘들게 한 곳을 찾았습니다.
그냥 도망 도망쳐 왔어요. <laughs>
도망쳐 왔어요. 저희 원래 계획이 광저우타를 보는 거였는데 앞에 영상을 보여드리겠지만 진짜 사람 엄청 많습니다. 진짜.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없이 포기를 하고 도중에 빠져나와서 밥 먹을 곳을 찾다가 나, 발견하게 된 곳이 이렇게 허니문이라는 그 스테이크 집이에요. 네, 스테이크 집을 오게 됐습니다. 스테이크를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드 그릴, 아 이거요?
Ribeye.
맛이 어때요?
익기도 적당하고 허브솔트도 되게 맛있고 그냥 고기 자체가 일단 훈연한 맛이 나네.
어. 음.
그러니까 불향이 난다고.
아, 아, 불향이 나는구나.
음.
어제 거보다 맛있어?
부드러운 거 오히려 이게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
어어어. 아, 그리고 칼이 귀엽네요. 고니가 박무선 <laughs> 손모가지 자르라 할 때 그 칼 같네.
이렇게 막 붕대 풀면서 이렇게.
어. 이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그렇게 이틀 연속 스테이크를 먹었다. 그래도 맛있었다. 저희가 이제 밥을 맛있게 먹고 이제 지하철 타고 가려고 하는데 큰일 났다. 공안이 이곳에 사람을 많이 몰릴 것으로 생각해 지하철 입구 몇 개를 막아버렸다. 덕분에 사람들이 남은 입구로 몰려 지하철을 탈 수 없게 된 상황. 숙소로 돌아가야 하는데 눈앞이 깜깜하다. 미친. <laughs> 아, 진짜 깝깝합니다.
일로 건너가.
와, 그 사람, 아, 진짜. 아우, 열불나. 잠깐만. 급기야 카메라를 꺼버리고 만다.